아, 커플 자세.
어? 어? 이거 하고 할 수 있나?
이따 필요하면 뺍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커플 자세 어떤 거죠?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이거.
곧 보여주겠다. 첫 번째 커플 자세.
아, 저렇게 왼쪽처럼.
아, 이거.
이건 할 수 있겠는데, 묶인 상태로?
어? 이거 묶인 상태로 할 수 있겠는데?
천천히 앉자.
잠깐, 잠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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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과연 실제 둘의 다리 차이가 얼마나 날지 한번 보도록 할까?
아, 제가 완전 길죠.
슬슬 튜토리얼 끝나고 부수기 각 잡나요?
<laughs> 아이네 다리 찢기!
으르땅이 부서졌당.
근데 아이네 언니 다리 완전 저만큼이 아니야. 실제로 보면 거의 일자로 찢어져 있는데?
아니, 나 죽을 것 같아. <laughs> 나 지금, 나 여기서 더 찢으면 진짜 약간 근육에서 찌직 <laughs> 이럴 것 같아.
언니가 나 밀어줘.
아, 그럴까? 이렇게?
난 여기가 최대야.
아니, 근데 세구도 유연한데?
<laughs> 진짜?
어.
<laughs> 됐다! 됐다!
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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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성공이다.
야!
성공이다!
오예!
다음 자세!
완전 시원한데, 완전.
이지. 아, 이것도 가능할 것 같은데?
어, 저거 뭐야?
이거는 발만 풀어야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이게 있네.
아, 그것만 풀면 됐네.
그니까. 완전 이지한데?
그거 풀려, 근데?
풀리는 것 같아.
어, 됐다, 됐다. 잠깐만.
서로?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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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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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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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laughs> 이거 좀, 언니 이거 은근 힘든데?
와!
언니, 그 자세가 아니라 기역자!
자, 지금부터 10초를 세겠다. 10, 9.
어떻게 해야 돼?
다시 한번 기회를 주지. 그 상태에서 10초를 버티면 인정이다.
오케이.
아, 기역자?
아, 10초 좀 빡센데?
기역자? 기역.
딱 등을 서로 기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10, 9, 8, 7, 6, 5, 4, 3, 2.
야! 야!
다리에 힘이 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와.
서로를 믿으면 된다. 마지막 기회를 주지.
아니, 아니, 그게 아닌
다시 올라가라.
아니,
것 같은데.
있는 거 맞아?
그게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이렇게 해야 되나? 약간?
무릎을 살짝만 굽혀도 된다.
오케이!
살짝만?
살짝만.
어, 오케이.
자,
너무 살짝이잖아.
내가 너무 세구한테 매달려 있어.
10초를 세겠다. 10, 9, 8, 7, 6, 5, 4, 3.
야! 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이 자식아! 야! 아, 씨. 아, 죽여버려!
끝.
나 앉게 해줘, 나.
아, 씨.
나 앉게 해줘.
와, 이거 처음에 개 힘들었다. 물 마실래?
10초도 못 버티면서 2시간은 어떻게 기다리라고 했지.
<laughs> 아, 죄송합니다, 랜소님.
하지만 성공이다.
아씨.
아, 끝난 건가요? 자세?
다음 자세 있나? 이거는 1초만 해도 성공이다.
아,
아니, 나 물 마시고 있었는데. 또, 아니, 나 웃는 소리가 안 나잖아.
아, 뿜었어?
아, 나 진짜 뱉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여기에 이러고 있었어.
쓰레기통에다가?
쓰레기통에다가 이렇게 대고 있었어. 아, 뿜을 것 같아.
근데 나 이건 쉬울 것 같아, 오히려 언니.
이 와중에 당연.